너무 과하지도 너무 무관심하지도 않은 균형 잡힌 양육 비법 3가지. 혹시 요즘 밤마다 잠 못 이루고 우리 아이와의 보이지 않는 벽 때문에 홀로 한숨 쉬고 계시진 않으신가요? 너무 과하게 감싸다 아이를 답답하게 만들고 있지는 않은지, 혹은 바쁜 현실에 치여 아이의 마음에 무관심했던 건 아닌지. 이 위태로운 균형 앞에서 힘겨워하고 계실 부모님들을 위해 오늘은 아이와 부모 모두가 행복해지는 마법 같은 양육 비법 3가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존중 어린 경청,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. 아이가 힘들다고 투정이라도 부릴 때 혹시 그게 뭐 대수라고 그래? 너도 알잖아, 엄마 마음 몰라줘? 하고 아이의 말을 끄는 적은 없으신가요? 그 한마디가 아이의 마음을 굳게 닫아버립니다. 대신 이렇게 물어봐 주세요. 무슨 일 있었니? 내 마음이 얼마나 힘들지 엄마가 듣고 싶구나. 그 말 한마디가 아이에게는 자신은 사랑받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될 거예요. 두 번째, 사랑으로 세운 울타리, 성장하는 자유입니다. 끝없는 방임은 아이를 길 잃은 어린 양처럼 만들고 숨막히는 통제는 새장 속의 새처럼 날개를 꺾습니다. 부모의 역할은 명확한 울타리를 세워주는 것입니다. 10시까지는 꼭 집에 들어와야 해. 그 안에서는 내가 선택하고 즐겁게 보내렴. 사랑과 믿음이 담긴 약속은 아이에게 스스로 판단하고 책임지는 힘을 키워줍니다. 세 번째, 영혼을 살찌우는 격려, 세상의 모든 빛입니다. 아이가 실수하거나 기대에 못 미쳤다고 비난하거나 무관심한 태도를 보인다면 그건 아이의 꿈을 짓밟는 것과 같습니다. 반대로 작은 노력에도 격려와 칭찬을 아끼지 마세요. 정말 대단하다. 그 작은 시도 하나하나가 너를 얼마나 강하게 만드는지 아니? 내가 최선을 다했다는 걸 엄마는 누구보다 잘 알아. 정말 자랑스러워. 이 세 가지 지혜로운 양육 비법이 여러분의 가정을 사랑과 믿음으로 가득 채우는 기적이 되기를 바랍니다. 너무 과하지도 너무 무관심하지도 않은 부모의 따뜻한 손길은 아이가 스스로의 길을 걷고 부모와 자녀 사이에 깊은 신뢰를 쌓아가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. 주변에 이 고민을 함께 나누고 싶은 분이 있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. 엄마의 숨결은 언제나 여러분의 곁에서 응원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엄마의 숨결이 더 많은 가족에게 위로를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.